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. 북두칠성이 보이니 빛나는 별들을 천천히 이어가며 나를 기다려주길.
작년에 엄청 이슈였다고 저한테 설명을 좀 해주더라고요. 노래 실력으로 엄청나게 핫했었다고.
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불렀었는데
작년으로 돌아가서 그 살짝 한 번만 좀 들려줄 수 있으세요?
살짝만.
아, 살짝 살짝.
사랑.
진짜 살짝이네요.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살짝, 좀 더 길게. 네.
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소리가 너무 좋은데요? 혹시 딴 것도 들려줄 수 있어요?
희재하기로 했었는데.
희재 잘 어울린다.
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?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. 기다림으로 다시 시작일 테니.
저 지금 소름 끼쳐. 제가 거의 근 3년 만에 이런 노래 부른 분 처음 봤어요. 진짜로요. 우와. 혹시 한 개만 더 본인이 제일 잘하는 거.
최근에 연습하고 있는 곡이긴 한데.
들어볼게요.
우리 만날 수 있을까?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그리 좋던 예전처럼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? 다시 우리가 만나면 무엇을 해야만 할까? 서로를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려볼까?
혹시 장래 희망이?
아, 좀 하고 싶긴 했는데 너무 잘하시는 분들 많아갖고 좀
아니요, 아니요. 정말 이쪽으로 나가도 되겠죠? 네! 한번 진짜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세요. 아, 작년에 그렇게 난리가 났다라는 게 이래서 난리가 났구나.
MC광대.
그럼 이번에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
저 로이킴의 북두칠성.
여러분, 소리 좀 질러주세요.
오랜만에 날씨가 좋아 책을 들고 나와 집 앞 공원에 앉아서 책을 읽다 바라본 구부정한 그림자가 오늘따라 더 초라해 보이며 주변에 놓여진 외로운 가로등을 바라봐 아무도 알아주진 않지만 우뚝 서 있잖아. 집에 가는 길엔 나를 그리며 하늘을 바라봐 줄래. 북두칠성이 보이니 빛나는 별들을 천천히 이어가며 나를 기다려주길. 북두칠성이 보이니 네가 있는 곳이 어디든 난 따라가 그 길을 비춰줄게. 그 길을 비춰줄게.
가수 하면 안 돼요? 음악 하면 안 돼?
하게 되면 유튜브나 뭐 사운드 클라우드 이런
그래, 내가 먼저 올려줄게. 아, 정말 이거.